그런 얘기도 잠깐 나오거든. 뭐 불화, 선수 간의 불화, 뭐 패스 해주네 안 해주네 뭐 이런 거 나오죠. 동등한 기회를 안 주면 협동하겠니? 안 하잖아요. 그리고 목표 달성을 했을 때 동등한 분배를 해줘야 돼. 같이 나눠야 돼. 목표 달성했으면. 어떤 한 사람한테만 일방적으로 그걸 준다면 한 사람이 다 가져가 버리면 협동하겠어? 안 하죠. 우승 상금이 있는데 한 사람한테만 싹 준다. 니네 협동하겠니? 안 할걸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쟁입니다. 동일한 목표예요. 동일한 목표. 같은 목표인데 먼저 달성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겨야 된다는 거지, 상대방은. 그러니까 협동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경쟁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지. 이해되죠? 그래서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규칙을 그냥 써놓을게요. 지키지 않으면 이게 갈등이 될 수 있습니다. 갈등을 좀 이따 설명할 텐데, 축구하면 축구를 해야지. 왜 발할까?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가끔 축구하다 보면 애들 싸움 나죠? 왜 싸움 나냐? 거칠어. 근데 그게 단순 몸싸움인지 아니면 진짜 나한테 시비를 거는 건지 구분할 수 있죠, 니네 하다 보면. 그죠? 그러니까 너무 경쟁이 심해지면 규칙을 안 지키는 상황이 생길 수 있고, 그럼 갈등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갈등입니다. 자, 갈등은 이해관계의 충돌. 이건 무슨 말이냐면, 애시당초 처음부터 나한테 이득이 되면 니들, 딴 사람한테는 안 좋은 거야. 이해관계라는 게 그런 거야. 나한테 이득이 된다면 다른 사람한테는 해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누구든지 자기한테 이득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경쟁보다는 조금 더 심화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규칙이 없을 때 갈등으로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경쟁이 심화되면 갈등이 될 수가 있어요. 예전에 뭐 그런 영화들도 있었는데, 뭐 애들끼리 그 공부하다가 경쟁을 너무 심하게 하니까 뭐 공부하는 애들 뭐 책을 뭐 쓰레기통에 버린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공부 못하게 하는, 그건 경쟁이라고 볼 수 없죠. 그건 갈등인 거죠, 갈등. 그죠? 그래서 이런 집단 간 갈등이 집단 내 갈등을 완화시킨다. 무슨 말이냐? 집단 간 갈등.
그러니까 A라는 집단과 B라는 집단이 서로 갈등하고 있으면 집단 내부의 갈등은 줄어든다. 이 B라는 집단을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이 똘똘 뭉친다는 거야. 그게 니들 체육대회, 체육대회. 그러니까 이제 우리 작년에 이 학년이랑 삼 학년이랑 싸웠잖아요. 욕하면서 피구하다가. 그죠? 여학생들. 원래 서로 친하지도 않은 애들인데 똘똘 뭉쳐가지고 삼 학년이랑 어, 삼 학년 비겁하다, 욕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니들끼리 뭉쳤잖아. 별로 친하지도 않은 아이들끼리. 그러니까 집단 내부의 갈등을 완화시키는 방법이 외부의 적을 만드는 거예요. 이해되죠? 됩니까?
네.
돼요, 안 돼요?
네.
음, 왜 이렇게 힘들이 없냐. 자, 그러면 생각열기 글을 한번 볼게요. 교과서 육십일 페이지로 넘어와서 수능특강 이제 정리 다 했고요. 자, 생각열기의 임진왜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아이들이 잘 모르대요. 이거 퀴즈 낼게요. 자, 임진왜란을 일으킨 사람의 이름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정답. 네.
그러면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사람을 우리나라 말로 한자로 네 글자로 표현할 수 있어요. 이걸 잘 모르더라고요. 네 글자.
뭐가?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네 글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뭐죠?
풍신수길.
어떻게 알아요? 너 게임하죠?
네.
네, 게임하는 애들은 알아요.
어, 뭐라고?
아, 저거 몰라.
풍신수길. 이게 한자로 표현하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이름이에요.
스키라서.
무슨 게임?
저 스타
스타에 풍신수길이 나와?
네, 그런 거 연관된 거 있어요.
아, 그래요? 스타에 그런 게 나와요?
조선시대.
요즘앱으로 만들면
신신수.
유저맵으로 만들면 나와? 그런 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어떻게 나와? 거기서?
아니, 그러니까 어떤 유닛을
유닛 이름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야?
네, 그렇게 해놓고 옆에다 풍신수길 이렇게 해놓고.
아, 쓸데없는 짓 하고. 아무튼 보면 지금 여기서 지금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우리나라를 침략한 이유를 이렇게 본다는 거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시대를 통해서, 그러니까 일본에 있는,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야. 한 사람이 우리 삼 학년 일 반부터 구 반까지 싹 통일해버린 거야. 근데 통일하는 과정에서 무기들이 많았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통일했는데 언제 어떤 반이 반란이 일으킬지 모르니까 야, 다른 학교 쳐들어가자. 그러면 자기 학교 애들끼리는 뭐가 될 거야?
그렇죠.
단합이 될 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네.
어, 그 개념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교과서 내용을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 결국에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쟁을 통해서 얻고자 했던 효과는 뭐야? 집단 간의 갈등을 통해 뭘 얻고자 했던 거야? 집단 내부의 갈등을 완화시키려고 했던 거죠. 정리해두세요. 정리해두세요.
자, 그러면 이제 사회적 상호작용의 유형, 거기 쭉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다양한 사회적 관계를 맺는다. 이게 바로 상호작용인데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다. 먼저 속도, 밑줄. 동일한 목표 달성을 위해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노력하는 것. 방금 봤던 거죠. 그죠? 그 특징으로는 혜택이 고르게 분배돼야 되고 두 집단 간의 경쟁이 되나 갈등이 생기면 집단 내부의 협동이 강화된다 라는 거죠. 고개 들고요. 다음 육십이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경쟁은 동일한 목표, 거기 밑줄. 동일한 목표를 사람들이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애쓰는 것. 그러니까 내가 먼저 달성하려고 하는 거다라고 아까 설명했었죠. 근데 상호 노력하면서 사회 발전이 이룰 수 있지만 너무 심하면 어떻게 될 수 있다? 갈등이 될 수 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갈등. 서로 이해관계의 충돌, 경쟁이 심해졌을 때 상대방을 굴복 또는 제거하려고 하는 것. 굉장히 좀 심각한 거죠, 갈등은. 그렇죠? 뭐 노사 갈등이나 부부싸움, 친구 간의 싸움. 우리 저기 이번 주 토요일 날, 저번 주 토요일 날 여기 살인사건 맞죠? 그죠? 뭐 이야기가 분분합니다. 뭐 그게 뭐 자살을 했다는 둥, 뭐 죽였다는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뭐 남편은 자기는 안 죽였다고 이렇게 주장한다면서요. 그 동물병원 원장 맞죠?
네.
어, 나 근데 좀 썸뜻하더라고. 왜냐면 나 그 동물병원 한번 간 적이 있거든. 예전에 재작년 삼 학년 애들한테 고양이 두 마리를 분양받았어요. 새끼 고양이. 그걸 키웠었는데 받자마자 병원 가가지고 사료 사가지고 그 오줌 싸는 거 그 모래 사고. 근데 별로 아저씨 그렇게 막 그래 보이진 않았거든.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런 일이 터져서 조금 시겁했어요. 그러니까 부부싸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무서워. 죽을 수도 있어.